말씀을 통해서 실패를 통해 깨닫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실패를 하게 되면 모든 것을 잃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실패 또 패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기회로 사용하시는 것을 종종 우리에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여리고의 위대한 승리 이후에 아이성에서 충격적인 그런 패배를 경험하게 되어지는데, 이 모든 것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셨고 이 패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아이성에서의 패배는 단순한 어떤 전략의 실패나 싸-, 싸움의 패배, 그걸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 속에 반드시 어, 알아야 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함께 살펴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이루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이 삶의 자세가 무엇인지 또 함께 깨닫고 마음에 새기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먼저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함락하기 위해서 취한 전략이 무엇이고 또 그 결과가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이 절에서 삼 절 보시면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이제 여리고에서 사람을 베델 동쪽 벧아웬 곁에 있는 아이로 보냈다. 다시 말하면 여리고성을 함락하기 전에도 정탐꾼을 보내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아이성을 함락하기 전에도 이 아이성을 정탐하러 정탐꾼들을 보냅니다. 그러고 이제 이 정탐꾼들이 정탐하고 와서 이제 여호수아에게 보고를 하는데 어떤 보고를 합니까? 아이성의 주민은 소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리고성과 비교했을 때 그 성도 작겠지만 거기에 거주하는, 어, 또, 어, 사람들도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상황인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백성 모두가 올라갈 게 아니라 이삼, 이삼천 명 정도만 올라가도 충분하겠다라는 이제 나름의 정탐의 보고를 하게 되어집니다. 이제 여-, 여호수아는 이 정탐의 보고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이제 그 정탐꾼들의 보고의 내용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아, 아이성은 여리고성과 비교했을 때 크지 않구나, 거기에 또 거주하는 백성들이 그렇게 많지 않구나, 그러니까 이삼천 명만 보내어도 충분히 정복할 수 있겠구나. 이제 그렇게 해서 여리-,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그 정탐꾼들이 보고한 이제 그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그렇게, 어, 이삼천 명 정도를 올려 보냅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사 절 오 절에 보시면 백성 중 삼천 명쯤 그리로 올라갔다가 아이 사람 앞에서 도망하니 아이 사람이 그들을 삼십육 명쯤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부터 스바, 스바림까지 쫓아가 내려가는 비탈에서 쳤으므로 백성의 마음이 녹아 물같이 되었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또 여호수아의 전략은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라는 것이죠. 도망치다가 서른여섯 명쯤 죽게 되어집니다. 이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어지고 물같이 녹았다, 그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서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의 궤 앞에서 땅에 엎드려서 티끌을 뒤집어 쓰는 그런 상황에 지금 놓이게 되어졌습니다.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무나도 큰 충격에 빠지게 된 거죠. 왜 그렇습니까? 만약에 이 아이성이 여리고보다 훨씬 크고 견고하고 강한 성이었다면 그러지 않았을 텐데, 정말로 이 가나안 땅의 대표적인 성읍인 여리고성도 그냥 단번에 함락시켰는데 아이성, 여리고성과 비교하면 별것 아닌 거라고 생각했던 그 아이성에 실패하고 나니까 완전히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그냥 공황이 발생하는 겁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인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냥 계속된 승리, 그래서 일사천리로 승리해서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가나안 땅을 이제 정복하고는 분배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오, 예상치도 못했던 그런 패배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친 것이 있다라는 거죠. 그 놓친 것이 무엇입니까? 일 절 말씀입니다. 일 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으니 이는 유다지파 세라의 증손 삽디의 손자 갈미의 아들 아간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졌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진노하시니라. 아멘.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친 게 뭐냐면요, 자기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범죄한 사실이 있는 것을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칠 장을 시작하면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진노하고 계신다라고 먼저 말을 하고, 그 이후에 아이성 이제 정탐과 아이성에서의 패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아이성의 패배는 하나님의 진노의 결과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여호수아가 놓친 이 범죄의 사실이 무엇입니까? 일 절에 말하는 것처럼 아간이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야 될 그 물건을 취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여리고성을 점령한 후에 거기에서 나오는 전리품은 어떻게 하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께 온전히 다 바치고, 그리고 어, 그 여리고성 사람들은 남김없이 다 진멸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여리고성은 이 가나안 땅에서의 첫 성읍입니다.
이제 첫 번째 그들이 싸워서 함락시키는 건데, 성경에 보면 모든 것의 처음 것은 누구의 것으로 인정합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그래서 첫 태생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인해서 어떤 고백을 합니까? 이후의 모든 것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이제 고백하게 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거기에서 나오는 모든 전리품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누어 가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다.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이 여리고성의 승리는 하나님의 승리고, 그리고 이 승리를 통해서 가나안 땅 전체도 하나님이 우리로 승리하게 하시고, 그리고 이 모든 전쟁은 우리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쟁. 그래서 이 모든 승리를 통해서 누구만 영광 받으셔야 됩니까? 하나님만 영광 받으셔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목받고 하나님만 높임 받으시는 그런 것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한 겁니까? 하나님께 돌려야 될 영광을 이 아간이라고 하는 한 사람이 가로채워 버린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모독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약속을 완전히 무시하는 그런 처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간 한 사람이 범죄했는데 하나님은 그 아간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누구를 향해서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 전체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한 사람쯤이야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단순한 한 사람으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한 공동체로 보고 계신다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한치의 예외도 오차도 허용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열 명에 한 명은 조금 비중이 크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 명에 한 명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별것 아니네 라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서 한 백만 명, 천만 명에 한 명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이고, 그거는 뭐 표도 안 날 건데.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 대수롭지 않은 것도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아주 어, 작은, 뭐 어떻게 보면 무명의 한 사람의 이 죄악들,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도 하나님은 간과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하기를 원하는데 그 거룩을 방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입니다. 이 죄가 하나님과 우리로 하여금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나아가게 하는 그 모든 것들을 방해하는, 또 막는 그런 장애물이라는 걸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이 죄에 대해서는 한 사람이 범죄했든 열 사람이 범죄했든 백 사람이 범죄했든 동일하게 보시고 하나님은 진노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전체의 거룩이 훼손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간의 범죄 이후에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보면 아간이 실제로 범죄했지만 이 범죄 이후에 나타나는 여호수아와 백성들의 모습에도 이 어, 거룩을 훼손시키고 이 거룩이 훼손되어진 이 인생의 모습 가운데 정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죄악된 모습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무엇입니까? 교만입니다. 하나님께 뜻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리고는 자기 마음대로 그냥 자신들이 행한 어떤 정탐과 그 계획과 모든 것들을 그냥 실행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거룩할 때에는요, 아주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려고 하는데요, 그 거룩이 훼손되어지면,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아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그 아주 작은 것을 진짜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별것 아닌 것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그냥 내 생각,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판단하고 나아가는 그런 우를 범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게 지금 이 아이성 전쟁의 가장 중요한 이 실패의 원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그들이 전략을 잘못 세웠다? 아닙니다. 그들이 뭐 정탐을 잘못했다? 아닙니다. 본 것 그대로 했고, 어떻게 보면 세상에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떤 족속 대 족속, 나라 대 나라의 전쟁으로 따지자면 충분히 나올 만한 전략이고, 그렇게 했을 때 승산이 있는 전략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작정하신 거죠. 어떻게 해요? 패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기로. 하나님이 왜 패배할 수밖에 없는지를 가르쳐 주시고 앞으로 이후의 전쟁 가운데, 이후의 삶 가운데 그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이 아이성 패배를 통해서 가르쳐 주시고자 하나님이 작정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정말 우리가 이 아이성 전쟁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가 깨닫기 원하는 것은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실패를 통해서만 그렇게 깨닫는 것이 아니라 실패하지 않아도 성공할 때도 뭔가 잘 되고 있을 때도 이 아이성 전쟁의 교훈을 나의 교훈으로 삼아서 그렇게 우를 범하지 않고 어리석음으로 우리의 거룩을 훼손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순종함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삶이 되는 것이 더 아름답고 또 하나님 보시기에 훨씬 좋은 모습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이 실패의 이런 부분들을 성경에 기록하신 이유가 우리에게 이런 실패하지 말라고, 이런 걸 직접 경험하지 않고 제대로 마음에 새겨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대로 제대로 살아가라고 기록해 놓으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 정말로 그냥 남 이야기처럼 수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로 그냥 끝내버리고 나와는 상관없는 오늘 나의 삶의 현장과는 무관한 그런 것으로 읽을 것이 아니라, 아, 이렇게 살아서 이런 결과를 초래했구나, 나의 삶 가운데 이런 모습은 없는지 돌이켜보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악된 것들, 우리의 연약한 것들, 어리석은 것들을 제하여 버리고 하나님이 마음껏 나를 사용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나의 삶과 나의 행동과 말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하는 그런 삶으로 세워지도록 늘 힘쓰고 애쓰고 몸부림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그런 실패를 경험하고 난 뒤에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합니까? 또 여호수아의 기도에 하나님이 뭐라고 응답하십니까? 칠 절부터 구 절에 보시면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 백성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게 하시고 우리를 아모리 사람의 손에 넘겨 멸망시키려 하셨나이까? 우리가 요단 저쪽을 만족하게 여겨 거주하였다면 좋을 뻔하였나이다. 주여, 이스라엘이 그의 원수들 앞에서 돌아섰으니 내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가나안 사람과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듣고 우리를 둘러싸고 우리 이름을 세상에서 끊으리니 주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 어떻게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그렇게 말합니다. 지금 여호수아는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민족들에게 전멸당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그 자신의 모습을 솔직히 말합니다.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가 보는 관점은 뭐냐면요, 결과만을 두고 하나님 앞에 지금 강력하게 호소한다라는 거죠. 패배했다는 거죠. 여리고성이 아닌 아이성에 패배했기 때문에 어, 지금 가나안 땅 거민들이 볼 때 어, 아이성에 패배하는 민족? 별 볼 일 없는 민족이네. 야, 우리가 합세해서 공격하면 충분히 이기겠네. 그러고 달려들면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꼼짝없이 우리는 다 죽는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결과만을 놓고 하나님을 원망하듯이 그렇게 호소하는 여호수아 앞에 뭐라고 응답하시냐면요, 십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일어나라, 어찌하여 이렇게 엎드렸느냐? 이스라엘이 범죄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나의 언약을 어겼으며 또한 그들이 온전히 바친 물건을 가져가고 도둑질하며 속이고 그것을 그들의 물건들 가운데 두었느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들의 원수 앞에 능히 맞서지 못하고 그 앞에서 돌아섰나니 이는 그들도 온전히 바친 것이 됨이라. 그 온전히 바친 물건을 너희 중에서 멸하지 아니하면 내가 다시는 너희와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지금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결과를 초래한 원인이 뭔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 원인만 제거하면 얼마든지 하나님은 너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이 승리하는 데는요, 적군이 많고 적은 것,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수가 많고 적은 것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무기가 좋고 나쁘고 적군이 얼마나 좋은 무기를 가졌고 좋지 않은 무기를 가졌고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승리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들 가운데 죄악을 제거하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것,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그게 훼손되어지면 아이성 아니라 아이성보다 훨씬 작은 성도 지금 삼천 명이 올라갔지만 어, 아이성의 실패를 교훈 삼아서 아, 삼천 명으로 안 되겠다, 삼만 명 보내자. 삼만 명 보내도 아이성보다 작은 전쟁에, 작은 성에 실패하게 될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건 뭐 수적인 전쟁이 아닙니다. 그런 세상적인 어떤 힘의 논리로 할 수 있는 그런 전쟁이 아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막으시면요, 한 명을 천 명이 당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만 명도 한 명이 능히 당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근거는 무엇입니까? 우리 가운데 있는 죄악을 다 소멸시켜버리고 다 깨끗하게 청산하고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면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께 의지해서 나아갈 때 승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여호수아를 향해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는 죄를 제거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죠. 정말로 하나님이 얼마나 죄를 미워하시는지, 이 죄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얼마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면서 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게 하는 아주 큰 걸림돌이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간과 그의 가족과 모든 재물을 어떻게 하게 하십니까? 불사르게 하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잔인해 보입니다. 야, 하나님은 야, 그거 조금 가져갔다고 이런 식으로. 아니요. 지금 하나님을 잔인한 모습으로 볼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는가, 죄를 얼마나 싫어하시는가, 이 죄가 얼마나 하나님의 공동체, 하나님 나라 백성들에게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악영향을 미치는가, 여기에 우리가 초점을 맞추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죄가 얼마나 심각했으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결단을 내리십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시는 결단까지 하시지 않습니까? 이 죄의 문제는 심각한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뭐 하나쯤이야, 아간 한 사람의 죄인데, 그리고 뭐 엄청난 게 아니고 그 조금 가져갔는데, 그런 차원으로 접근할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주 사소해 보이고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이는 죄도 심각하게 다루신다라는 거죠. 죄는 똑같은 죄다라는 거죠. 세상에서는요, 경범죄가 있고 뭐 또 뭐 중범죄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죄도 차등을 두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은 죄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의 죄는 다 똑같은 죄다라는 거죠. 내가 범한 죄는 조금 약한 죄인데 하나님 왜 똑같이 어, 죄를 똑같이 이렇게 취급하시지? 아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작은 죄, 큰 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살인한 죄는 크고 간음한 죄는 적고 아니다라는 거죠. 살인한 거나 간음한 거나 하나님 보실 때는 똑같은 죄다라는 그런 것을 우리가 알고, 우리 가운데 있는 우리 생각에 사소해 보이고 우리 생각에 별거 아니, 아닌 것 같아 보이는 그것마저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심각하게 생각하고 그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드러내고 깨끗하게 청산해서 하나님의 거룩을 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거룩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 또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할 때 이제 아간의 이 모든 죄악을 드러내고 그래서 이 죄를 이스라엘 가운데서 완전히 끊어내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 아이성 전투의 성공 전략을 가르쳐 주시지 않습니까? 매복하게 하고 복병을 두어서 이제 앞뒤에서 공격해서 아이성을 승리하게 하는, 우리 생각에는 뭐 그대, 그 전에부터 그렇게 진작에 했으면 되지 않을까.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면서요, 때로는 감동이 없이 읽을 때가 있습니다. 왜요? 결과를 다 알고 읽으니까, 야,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네. 어, 당연히 그렇게 됐지. 그런데 그 시대의 사람들은 결과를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더니만 그렇게 된 것 아닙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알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우리가 순종하고 나갔더니만 우리가 예상치 못한 정말 엄청난 결과를, 정말 놀라운 결과를 맞이하게 되면 우리가 어떻겠습니까? 흥분하지 않겠습니까? 감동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입장으로, 그런 차원으로 말씀을 접하고 읽으면요, 이 아이성 전쟁도 하나님이 전략을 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대승을 거두게 하시는, 아이성을 점령하게 하시는 이것도 그냥 밋밋하게 어, 아이성 실패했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승리했네 그러고 넘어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삶의 걸음걸음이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가 풍성히 누리고 경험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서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안에 있는 아주 사소한 죄의 문제라도 하나님 앞에 다 자복하고 회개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사죄의 은총을 덧입고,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우리가 싸워야 될 그 모든 영적 전쟁에서 능히 승리하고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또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기도할